안녕하세요. story box 티비입니다. 답을 주는 story box 티비. 오늘은 세계에서 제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 전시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예, 세상에서 세계 재미있는 이야기 전시회, 재미있는 이야기 전시회를 저는 기획을 해가지고 어, 어, 이야기 지금은 열네 개가 준비되어 있는 거죠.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 첫 번째는 에, 제목부터 어, 세, 세, 가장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를 에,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또 있죠. 어. 오늘 방송을 하고 싶은 거는 에, 스토리 머니, 요렇게 스토리 머니가 나왔어요. 이 스토리 머니는 에, 여기 오시는 사람에게 에, 누구에게나 아, 한 장 드립니다. 이거는 금액이 지금 보시다시피 십억이에요. 십억인데 이 이제 나눠줘 보면은 아, 스토리 머니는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에, 일부 어, 몇 사람은 안 받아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뭐 밥을 사 먹을 수 있느냐, 어, 지금은 없다 하면은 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안 받아가는데, 지혜가 있는 사람은 아, 이게 돈인 줄 제대로 알고 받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은 예, 스토리머니를 에, 드립니다. 여기는 에, 위례 신도시 이 story box예요. 이 스토리머니가 나와 가지고 어, 어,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 오늘 방송을 합니다. 어, 아, 좌파든 우파든 어, 돈을 주면 말을 잘 듣죠. 이, 이걸 십억씩 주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에, 돈을 주니까 좋으니까 아, 내보고 대통령을 하라는 거예요.
허허, 내보고 대통령을 하라 그러면 또 기분 좋죠. 왜? 돈 주는 사람이 왕이니까 그냥 대통령만. 다른 사람은 돈 주지도 않는데 이 거지당에서 돈을 주니까 거지당이 정권을 잡아라. 어, 그러면 <laughs> 아주 좋은 소식이죠. 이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어, 어, 저의 또 거지당이 당, 당은 원래 목표가 정권 잡는 거죠. 근데 이제 거지당의 목표도, 어, 이 돈으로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국민들이 다 좋아하니까. 이걸 전국, 전국에 나눠줄라 그러면은 서울, 부산, 제주, 뭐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강원도 다 나누어 주려면은 내가 좀 바쁘죠. 그러니까 에, 가능하면 와서 받아가세요. 여기가 에, 매일 오기는 좀 그렇고 일요일 날, 일요일 오후에 되면은 에, 여기서 이 뺑 돌아가면서 어, 전시를 하고 어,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럼 재미있는 이야기도 듣고 어, 돈도 받아가고 즐겁죠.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재미있는 일이 왜, 어, 자가 집에 갇혀가 있어야 되니까 재미있는 일이 별, 재미있는 일이 별로 없죠. 근데 여기 오면은, 아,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어, 돈 문제도 해결, 해결이 되고. 이 스토리머니는 이 와서 설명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돈을 아주 과학적으로 해결한 거예요. 이 과학이 숨어있는 스토리머니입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이게, 어, 진짜 돈이에요. 가상화폐지만, 에, 이게 진짜 돈이 되는 그 방, 방식을 우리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좋은, 어, 전시회입니다. 세계 재미있는 이야기 전시회. 아, 이야기 전시회라는 게 이 세상에서는 아직까지 이런 전시회가 없었죠. 에, 왜 재미있는 이야기 뭐 알더라 안다 그래도 뭐 자기 이야기 한두 개를 아는데 여기서는 열 가지가 넘는 전시회를, 아, 전시회를 하려 그러면 좀 숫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어, 우리는 열 가지 이상 준비를 했습니다. 와서 보시고, 아, 이 세 개를 앞에 붙였는데 이 좀 붙이기에는 자격이 안 된다 싶으면 또 안 된다고 시비를 걸어 주시면 또 좋죠. 왜? 우리는 이 자신이 있으니까 이야기 자체가 아, 세계에 내놔도 전혀 어, 손색이 없는 이야기라는 자부심이 있으니까 아, 와서 평가를 어, 한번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에, 날씨는 계속 더워지는데 뭐 덥더라도 어디 있으면 어디 있더라도 더우니까 <laughs> 에, 장마철이라 저, 저, 장마, 장마로 비가 오더라도 뭐 잠깐은 에, 또 있을 수 있고, 또 이 또 story box에는 비 맞지 않는 야외 공연장도 있고 하니까 여기는 비가 오면 맞아요. 천장이 뚫려 있어 가지고 야외 공연장에서도 할 수도 있으니까 아, 시간을 내서 오시면은 에, 에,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오시기 바라면서 어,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ory box 티비였습니다. story box에서 에, 스토리텔러로 일하는 에, 김입니다. <laughs>